저는 이남수고요. 서울 강서구에서 왔습니다. 배를 타다가 선장을 하다가 20년 하다가 이제 정년퇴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11월 1일부터 한 일주일 업데이트 후에예요. 쭉 그러니까 374%, 그 다음에 한 250만 원 정도 수익이 올라와 있네요. 그 70까지 하고 71에 정년퇴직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부득이 회사에서 좀 그만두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만두게 그러니까 조금 스케줄상 차이가 있는데 빨리 죽으면 관계없죠. 근데 만약 90살, 100살까지 산다면 30년, 60에 퇴직하면 30년이죠. 30년을 내가 벌어온 돈을 써야 되는데 25년 동안 자식들한테 안 벌리고 쓸 수 있는 그거는 안 되니까 어떻게든지 그 내가 일어날 수 없고 어디 오라는 데도 없고 그러니까 이걸로 수익 창출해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노후에 여유롭게 생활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노후에 경제 생활을 위해서 그 대책을 찾다 보니까 요 업리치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가지고 이걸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 이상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다른 게 자신이 없는데 이거는 자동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수량이 많더라고요. 수량 같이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오르락 내락 하는 게 좋고 안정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단기로 보면 롤러코스터 타는 게 보면요. 금방 1시간 전에 그냥 30만 원 내려갔다 또 금방 또 20만 원, 10만 원씩 쭉 올라가고. 근데 결론적으로 계속 쌓여가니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보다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신경을 쓸 일이 없잖아요. 처음에는 솔직히 불안했어요. 또 사기는 아니지 그런 거 들었는데 해놓고 보니까는 뭐 엄청 빼는 뭐 신경 쓸 일이 없잖아요. 내 스스로 그냥 그 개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컴퓨터가 사람보다는 낫잖아요. 실수가 조금 있겠지. 그러나 사람에 비하겠어요. 너무 친절하겠죠. 지금까지 관리 너무 잘해주고 계세요. 내 계좌가 있잖아요. 그 계좌 관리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자주 해주시고 또 그 다음에 또 필요하면 내가 필요하면 연락하면 좋은 대답 궁금한 거 다 가르쳐 주시고 결론으로 수익이잖아요. 수익률이 일이 안 떨어지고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계속 쌓여 올라가는데 일이 하면서 안정적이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뚝 떨어지고는 근심이 클 거 아니에요. 처음에 1,000만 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2,000, 그 다음에 또 일주일 후에 2,000. 지금 계속 증액해 나갈 거예요. 일이 수익률 좋은데 망설일 필요 없잖아. 한꺼번에 하고 싶는데 매니저님이 서두르지 말지요. 그래, 차곡차곡.
너무 말씀을 잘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네, 아버님. 저번 주 수요일 날 저희 수익이지 인터뷰 촬영을 했고 회사 오셔서 그죠?
예.
프로그램을 보니까 야, 저번 주 수요일 날 인터뷰 촬영 기준했을 때 지금 하나, 둘, 셋, 넷, 4일 흘렀는데 누적 수익금이 650으로 또 한 400 정도 증가가 됐네요.
예예. 예.
기분 좀 어떠세요?
너무 지금 구름 위에 붕 떠 있어요.
<laughs>
어쨌거나 같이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행운이고요. 지금도 꿈이에요, 꿈.
맞아. 너무 좋아요, 아버님. 한번 내일 한번 다시 한번 통화 한번 하시죠, 아버님.
네네, 고맙습니다.
네, 아버님 들어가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밤 보내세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아버님 감사합니다.